안녕하세요. 다산 부동산파트너 공인중개사 서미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 일 기준 다산신도시 아파트 케이비 시세와 실거래가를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벌써 날짜상 삼월이니 봄이네요. 아침 저녁으로는 약간 쌀쌀한 기온이 돌긴 하지만, 어, 시간의 흐름과 계절의 변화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부동산 시장도 지금의 계절과 아주 흡사한데요. 끝없이 상승할 것만 같았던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 어, 고금리와 경기 침체 등의 영향으로 역사상 전례 없는, 어, 전례를 찾아보기 힘든 단기 하락을, 어, 맞았고요. 그렇게 춥고 어두웠던 겨울을 지나 막 새봄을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정부의 전방위적인 부동산 시장, 어, 정상화 대책은 지역별로 제법 거래량을 동반한 반등을 이끌어냈습니다. 서울은 낙폭이 컸던 송파구를 중심으로 급매 소진과 호가 상승, 실거래로 이어지는 삼 단 콤보가 발동을 하였습니다. 아파트 매매가 변동률 추이를 보게 되면 서울 수도권 전국이 비슷한 차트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헬리오시티가 십팔억 구천만 원 실거래가가 올라왔습니다. 불과 두어 달 전에 십오억 원마저 무너지네 어쩌네 했던 거에 비하면 꽤나 상승폭이 큽니다. 잠실 엘스도 십구억 원 즈음에서 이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오르, 어, 상승을 했고 호가가 일제히 오르면서, 어, 추후 이것들이 실거래로 바로 연결이 될지가 관심거리인데요. 부동산 시장의 바로미터로 참고로 하실 만한 건 상승과 하락의 반응이 빠른 송파구의 리딩단지나 강남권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송파구 헬리오시티, 엘리트 등의 반등은 이미 확인이 된 사실이고 압구정 현대아파트를 비롯한 잠실주공 오 단지 등 강남권 재건축 단지들도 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다산 신도시는 어떨까요? 아, 역시, 어, 바닥권 대비 약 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산 신도시 아파트 케이비 시세와 실거래가 표를 먼저 보시죠.
네, 보셨던 바와 같이 다산신도시 아파트 케이비 시세와 실거래가 사이에는 편차가 약간 있습니다. 집계를 하는 방식의 차이에서 비롯된 건데요. 적용하는 시차가 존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즘 같은 변동성이 있는 장에서는 현장 소식을 빠르게 반영하지는 못한다고 봐야겠죠. 실거래가는 계약 후 삼십 일 이내에 신고라는 특성상 다산 신도시 아파트의 구평이 전용 팔사 기준으로 칠억 원 이하가 보이기도 합니다만 실제로, 어, 매물로서는 현장에서는 그런 물건들은 거래가 됐거나, 음, 또는 뭐 들어가거나 한 경우가 많습니다. 단지별 격차가 있긴 합니다만 최소 구억 원대부터 출발하는 다산자이 아이비 플레이스를, 음, 제외하더라도 일부 저층이나 세가 끼어있는 물건이 아니라면 칠억 원 후반 정도가 되어야 괜찮은 매물을 찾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힐스테이트 다산의 경우 팔억 천만 원의 거래 두 건이 이제 올라왔는데요. 그 이상 가격에서 거래가 된 소식도 있습니다. 같은 단지에서 칠억 원대 거래도 존재하니 동호수, 컨디션에 따라서, 어, 조금 차이가 벌어지는 시기이기도 하죠. 마치 같은 날 남부지방엔 꽃이 피고 강원도엔 눈이 내리는 것처럼 말이죠. 정부에선 삼월 이일을 기점으로 주택담보대출 규제를 대폭 완화하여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집을 사라는 이야기인데요. 판단은 개개인의 몫입니다. 누군가는 집을 사고 누군가는 집을 팔고 또 다른 누군가는 보류를 한, 하는 게 당연한 이치죠. 어, 그래서 이, 이것을 각자 도생이라고 부릅니다. 분명한 사실은 다산 신도시가 속한 남양주가 경기도에서 전년 대비 아파트 매매 거래량 증가 상위 십 개 지역에 속하였으며 꾸준히 인구 및 세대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내년 남양주시의 어, 신규 주택 공급은 제로입니다. 다소 충격적인 팩트를 어, 여전히 모르는 분이 다수 있, 있으신데요. 여기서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다산 신도시는 지하철 팔 호선 개통과 구 호선 역사 발표라는 빅 호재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지구는 서울 강남권과 물리적인 거리가 아주 가까운 한강 생활권 도시로, 진건지구는 서울과 배차 간격이 동일한 서울권 역세권 도시로 각자 매력을 어필을 하고 있죠. 세상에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 좋으면 그만큼 비싼 값을 지불을 해야만 하죠. 비단 다산 신도시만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사고 싶은 집이 좋은 동네인지 한번 꼼꼼히 따져볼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향후 좋아질 동네라면 당연히 가격이 오를 테고 이를 미래가치라고 합니다. 투자 적격이라는 뜻이죠. 다산 신도시는 연차가 차곡차곡 쌓이면서 많은 부분에서 발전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도시의 나무를 보면 더욱 그런 생각을 합니다. 초창기 아직 수령이 어린 나무가 해를 거듭하면서 점점 풍성해짐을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요. 오래된 재건축 아파트 단지 특징이 바로 하늘까지 뒤덮을 만큼 압도적인 나무들이거든요. 자, 곧 벚꽃이 필 시기가 다가옵니다. 그러면 정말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운 아름, 그 벚꽃비가 내릴 텐데요. 지금 제 눈엔 계절도 도시도 부동산 시장에도 봄의 왈츠가 들리는 듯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언제든지 다산 신도시가 궁금하실 때는 부동산 파트너로 연락주세요. 성심을 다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